안녕하세요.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생각하고 사색했던 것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 스스로 자신감이 아주 넘쳤던 시절에 신대원 입시에서 어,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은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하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었고, 어, 그래서 그때 일 년 가까이 사람들과 연락을 끊고 지냈던 적이 있었습니다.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고, 어, 자존심이 많이 어, 상했었기 때문입니다. 음, 일 년의 시간 동안 참 제가, 아, 일 년의 시간이 아니죠. 어, 떨어진 뒤에 참 교만한 생각을 하면서, 어, 기도했는데 하나님 저를 납득시켜 주시면 이 길을 가고 아니면 접겠습니다라고, 어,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 참, 어, 이불을 찰 수밖에 없는 그런 기도인데요. 물론 일 년까지 갈 필요도 없이 한 달도 아니고, 어, 곧바로 하나님 앞에서 항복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어, 입시 때 합격하고서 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가 없구나라고, 어, 고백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입시를 준비했을 때보다 더 많은 일이 있었고 더 시간이 부족했고 더 자연스레 준비가 부족할 수밖에 없었는데, 음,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다라고 밖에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던, 어, 그런, 어, 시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아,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이 있으시다. 하나님은 정말로, 어, 그 섭리가, 음, 불완전하지 않구나, 사람과 달리 이렇게 철저하게 깨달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신대원에서 개학 부흥의 시간을 가졌을 때입니다. 신대원에서는 매 학기 새로 시작할 때에 일주일간 개학 부흥의 기간을 가집니다. 그러면, 어, 목사님께서, 어, 목사님께서 오셔서 일주일 동안, 어, 약, 어, 오, 월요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 기간 동안, 어, 설교 말씀을, 어, 해주십니다. 그때 신대원 학생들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하는, 어, 목사님들이, 어, 오시죠. 바로 그때, 어, 설교자로 오셨던 두 목사님의 말씀은 지금도 큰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 아주 목회를 어, 잘 하고 계시고 존경도 많이 받으시는 어, 목사님 두 분께서 어, 차례대로 오셨었는데 어, 그 신, 그 개각 부흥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으면 그 한 학기를 그 은혜를 가지고 그 감격으로 어, 공부를 하고 버티고 또 살아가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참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그런 예배입니다. 그 중에 한 목사님께서 최근에 책을 쓰셨는데 어, 계속해서 제 머리와 마음에 어, 맴돌아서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 에스디 고든 목사가 어, 화가인 친구의 전시회에 갔습니다. 그 친구는 어, 이 고든 목사를 맞이하고서 아무것도 없는 컴컴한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 십 분 동안 놔둔 후에 전시장으로 인도했는데요. 고든 목사가 왜 그랬느냐고 묻자 친구가 말하기를 도시의 찬란한 불빛에 눈이 익숙해 있기 때문에 잠시 동안 어두운 곳에 조용히 앉아 있다가 그림을 감상해야 그림의 의미가 느껴지고 색채와 형상이 지닌 진가를 알 수 있기 때문일세라고 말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문장이 있지요. 제가 참 힘들었던 시절에 기도했던 내용인데요. 어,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길 때마다 눈을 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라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사실 우리는 주일을 제외한, 음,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영적인 것이 아닌 것에 많이 노출되어서 살아갑니다. 여기서 영적이라는 것은 뭐 어떤 대단한 체험이나 환상, 뭐 여러 가지 신령한 뭐 어떤, 어, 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난 제가 주일에 말씀을 나눴던 그 내용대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를 깨닫는 경험을, 어, 의미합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없이 작동되는 원리가 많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많이 우리에게도 스며들어 있지요. 부족한 저의 이 아침 묵상 말씀을 출근길에 듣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하철 안에서, 버스 안에서, 운전하면서, 길을 걸어가면서, 혹은 잠깐 쉴 때도 듣는 분들도 계시고, 퇴근길에 혹은 하루를 마무리할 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언제 들으시든 간에 상관없이 아침 묵상뿐 아니라 통독과 또 개인 기도, 또 어쨌든, 어, 시간을 내어서, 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무한한, 어, 거룩하심으로 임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어, 의식하는, 그리고 그 임재를 정말 경험하고 임재를 충분히 느끼는, 어, 시간을, 어, 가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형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지켜나가면서 한다면 충분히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뉴요커지에서 현대인을 묘사한 이 삽화를 이야기하는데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을 방문한 부부가 헐레벌떡 뛰어와서 외칩니다. 모나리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저희가 이중 주차를 해놔서요. 여러분, 이것이 음, 우리를 어, 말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시간은 어떻습니까? 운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도로에 차량이 많이 다니는 어, 그 도로변에 잠시 어떤 가게를 들르기 위해서 도로변에 어, 갓길에 주차를 하면 불안합니다. 나 하나 때문에 교통체증이 와서 사람들이 막 어, 안 좋은 말을 할 것 같고, 실제로 하지요. 그리고 왠지 그것 때문에 경찰이 올 것 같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불법 주정차 단속 카메라를 통해서 이미 찍혔을 것 같고 마음이 조급해지죠. 모나리자라는 이 작품을 이중 주차를 해놓은 것 때문에 스나, 스마트폰으로 한번 찰칵하고 담았다 해서 그 작품을 온전히 감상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요. 마찬가지로 예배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습관적으로 말하는 하나님과 동행, 하나님과 동행, 어, 하나님과 동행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중 주차하는 조급한 마음으로는 어, 할 수가 없겠지요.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예배 전 십 분은 세상의 시각에 대한 저항의 시간이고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 스위치를 켜고 다 잘 작동되는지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화요일 시작 전 십 분입니다. 점검 잘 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 우리의 마음이 그리고 우리 삶에서 어, 주어진 이 시간이 어, 이중주차한 마음으로 그 조급함으로 쫓기듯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예배할 때, 또 기도할 때, 통독할 때든 혹은 이 아침 묵상을 들을 때든 우리의 눈이 흐려진 상태로 집중하지 못하고 어, 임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작품 하나를 볼 때에도 어두운 곳에서, 암전된 곳에서 어, 잠시 눈을 감고 어, 다시 그 그림의 색채와 형상이 지닌 진가를 알기 위해서 감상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있어서 어, 우리에게도 음, 이러한 시간들이 필요한 것은 아닌지 돌이켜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또 준비하는 어, 워밍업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알게 모르게 우리의 삶에, 우리의 피부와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스며든 이 세상의 시각에 대해서 저항하는 시간들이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영적인 것들이 잘 작동하고 있는지, 고장난 곳은 없는지, 아픈 곳은 없는지 점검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어, 하루를 시작하기 전 이 십 분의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어, 이상 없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어, 살아가는 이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